저기 누나 있어. 아. 아. 소미 아줌미. 어머 엄마. 나기서 뭐해? 나 여종고에. 다누가도 같이 있었어 응. 빨그림복배웠어 응. 딸애. 누군데? 어떤 남자야. 어 여자야. 엄마. 아빠가 전 아빠가 전체에서 치여 죽었어. 목 말라. 가자. 노점이. 노점이. 2 단배도 근데 아 위에 노는 내가 시켜줄까. 이 단배 도 되는지 물어보자. 응? <laughs> 나이 집에 잘수 있어. 말해놨으니까 괜찮을 거야. 어서 타. 도점이 조심해. 믿고. <laughs> 수메이야문 닫는다. 네네, 바이바이. 갈게, 안녕. 바이바이. 이 신나게 놀아. 네잘 있어. 이따 서세 응.

<목소리도 있었어요> 네가 배를 좋아했던 걸 기억했거든. 그 사람한테 그런 게 있어. 남편이 고게 사망, 원인, 사망 원인은요? 사중화가 가리고 모르면 결정할 수 없어요. 역 <목소리도> 여기에서, 역 여기에서 댄션이. 전철에 치였어 신 s a 아이 저를 사랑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신을 사랑할 뿐 아니라 e I s a i 사 i 을 not s u 이 e I said, I'm n 게 t sure. 을 said, I'm not sure. I'm n o 나좋 그러니까 배가 뭐라고? ]なんてひろうとしたの?왜 주려고 했을까? 어요를게 됐네요. 근데 요 근데 오늘 이유를 알게 되네요 근데 게 됐네요. 데이유게요 근데 오늘 이유를 알게 됐네요. 근데 오이알오요 얼마 안 돼, 변변치 않은 것도 못살겠지만 그래도 받아 받으라고 싫어요 싫다니까 지금 가. 옷은 그나 이니까. 자고 말, 말고 그냥 가. 잖아잘 어울 어울릴 거랬지. <놀람> 계속 내옷만 사네. 내옷 고르는 게더 즐거. 예비금도 옷값 다들 걸. 예비도 내야 하면서. 나것 나야. 그쯤은 낼수 있어. 돈은 단사 사람한테 써야 할것 같기도 하고. 네 아빠한테 돈을 쓰느니 개를 사고 말지 아빠 얘기 아닌데 아오야기 고하루상 그런 사람 없어 엄마 딸이잖아 시오리 덕분이야 내가 태어났을 때 다른 사람은 다 잊었어 um, um.